손에 타투한 거.
오, 네. 언제 보셨어요?
아, 아까
타투가 몇 개 있어요.
아, 타투 좋아하는구나.
네.
손에만 이렇게 한 거야.
아니, 여기저기 있어요. 등에 용도 있고.
아, 그래? 어?
소개팅에서 상대를 파악하는 시간 10분에서 30분. 가장 일반적인 평균 남녀가 만나 30분이라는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눈 뒤 애프터 신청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일반적인 소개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노원구에 살고 있는 27살 송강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쌍문동에 사는 25살 유지연입니다.
저는 외적인 이상형은 좀 긴 생머리 그리고 좀 피부 좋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내적인 이상형은 좀 다정한 여자를 좋아합니다.
제 외적인 이상형은 좀 여우상인 남성분을 좋아하고 키랑 덩치가 크신 분을 좋아해요. 내적인 이상형은 제가 활발하고 장난기가 많은 성격이어서 저처럼 좀 같이 활발하고 장난기가 많으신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아, 생각보다 가깝네요.
네? 아, 거리가요?
<laughs> 아, 네.
아, 네.
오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저 한 1시간 반?
한 시간 반이요?
네.
아, 좀 비슷하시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 노원에서 왔거든요.
아, 그래요?
저 어디요?
판교에서 왔는데 사는 곳은 노원 쪽이에요.
아, 어? 아, 정말요?
네.
아, 노원, 그, 저 상계 살고 있거든요.
아, 전 쌍문 살아서.
아, 저 이사 온 지 한 1년 됐는데, 너무 되게 조용하더라고요.
어, 네. 아, 저도 한 1년 정도 됐어요.
학생이시죠?
아, 아니요?
어, 아니에요?
네.
되게 어려 보이셔가지고. <laughs> 아, 저는 휴학하고 지금 마케팅 하고 있어요.
네. 음, 나이 여쭤봐도 돼요?
혹시 어떤 일 하세요? 아, 저요?
네.
저 몇 살 같아요?
몇 살이냐고요?
네.
어, 어, 25?
어,
맞아요?
전 27살입니다.
음, 저 맞춰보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많이 어려 보이시는데?
아, 그래요?
한 22살?
립서비스 아니에요?
아, 진짜로. 너무 어려 보여서.
아, 그래요? 아니, 아니.
22, 셋? 아니요? 많아요?
네.
25이죠, 본인이.
네.
아,
25인데, 저는 학교 내년에 졸업하고, 지금은 프리랜서로 영상 일하고 있어요.
아, 저도 내년에 복학을 하거든요.
아, 네.
저는 두 학기 남아가지고, 그래서 내년에 복학을 합니다.
몇 학기 남으신 거예요?
저 두 학기 남았어요.
두 학기.
그 휴학한 지는 한 꽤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휴학을 오래 하셨어요?
네. 휴학 한 1년 한 것 같아요.
어, 저도 휴학 되게 오래 해가지고.
음, 그럼 노원에는 학교 때문에,
1년 반? 아니요. 집 뭐지? 이사 갈 시기여가지고.
그렇군요.
저한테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아, 그럴까?
네.
아,
<laughs> MBTI 여쭤봐도 돼요?
MBTI 뭐 같아?
네? E일 것 같은데.
나 ENFJ.
오, 저도.
어? 아, 진짜?
네.
아, 진짜 똑같네.
아, ENFJ예요. 네.
ENFJ.
음.
그래서 공감을 잘해주는구나.
<laughs> 그쵸, 그쵸.
원래 T였는데 이제 공감 능력도 학습이 되더라고.
음. 아, 그래요?
<laughs>
전 오히려 회사 다니니까 T가 되던데.
아, 나도 프리랜서다 보니까 난 혼자 일하고 있거든.
음. 음.
그래서 내년
아, 그럼 계속 노원에만 계시는 거예요? 일도.
이제 주로 노원에 주로 있고 놀 때는 그냥 강남 가서 친구들 만나고.
음. 음. 멀리, 멀리 가시네요.
아, 주로 어디서 하더라?
저는 <laughs> 강남은 너무 멀어가지고.
아,
어디서 놀지? 홍대?
홍대?
네. 나 성수?
아, 홍대 거의 부근이잖아.
네.
아, 근데 나만 말을 편하게 하는 것 같아.
네. <laughs>
아, 난 이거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홍대는.
아, 그래요?
나 되게 동안이다. 나 되게 처음 봤을 때 대학교 한 새내기?
그래요?
한 1, 2학년?
<laughs> 귀여워.
그쯤 생각했는데 나이 어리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아?
음. 저요? 그래도 너 이 나이로 봐주시던데요?
어, 혹시 이상형이 그러면 어떻게?
네. 제 이상형이요?
아,
저 약간 여우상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좀 활발하고 장난이 많은 성격이라서 같이 활발하고 같이 장난치는 재밌는 사람 좋아해요.
음, 여우상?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나는 일단 좀 손이 차가운 사람.
손이 차가운 사람이요? 아, 열이 없어야 돼요, 몸에?
그리고 아, 내가 좀 열이 많아가지고 너 손 잡으니까 어, 아 그래?
음, 엄청 뜨거운데, 제가. <laughs> 네.
아, 너 긴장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저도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아, 아 근데 손 따뜻한 여자들이 마음도 따뜻하더라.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손 잡으면 마음도 차가운 거예요?
아, 사람마다 다르겠지.
음,
<laughs> 그래서 다정한 사람? 내적인 건?
음, 다정한 책임감?
다정한 책임감? 그런 거? 책임감 있는 사람?
음,
음, 나 여우상이란 얘기 몇 번 들어봤는데.
커피. 어, 여우상이세요.
되게 약간 토끼상이다.
저요? 음.
되게 꽁충꽁충 잘 뛰어다닐 것 같은.
아, 그래요? 저 쥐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아, 쥐상? 햄스터?
네.
아, 약간 귀염귀염하네.
음, 취미 뭐 하시는 거 있으세요?
틱톡 이제 하고 있어.
아, 진짜요? 오, 아니, 전 뭐 하는 거.
어, 뭐 하는 거 있어?
저 릴스 많이 찍어요.
응?
인스타 릴스.
아, 그래?
네.
아, 그 팔로워 좀 많이 쌓였겠다.
아니요, 그게 많지 않은데.
아, 그럼 그냥 취미로?
그냥 친구랑, 네, 놀 때.
아,
틱톡 하시는구나.
그냥 일상 공유.
아오.
혹시 마지막 연애가 언제? 언제야? <laughs> 아, 너무 갑자기 훅 들어가나?
<laughs> 갑자기.
음, 되게 마지막 연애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느낌이.
왜요? 아, 그래요?
음,
언제일 것 같아요?
저번 주 아니지?
아, 한 세네 달?
어, 최근이네.
최근이죠.
어, 살짝 억울한데?
아, 왜요? 언제 마지막 연애?
어, 나는 얼마나 됐을 것 같아?
저보다 업이에요?
나 때문에 좀 오래됐어.
그래요?
좀 오래된 것 같아.
6개월?
2년.
진짜요?
음. 아, 왜?
오. 아, 에? 왜요?
아, 그렇게 좀 최근으로 보여서?
네, 왜요?
아, 그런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laughs> 연애 최근에 해봤을 것 같아.
어, 음.
내 친구들한테 잘하고 오겠다 했는데,
아, 잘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좀 긴장이 살짝 되더.
잘하고 계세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좀 편해진 것 같아. 음,
저는 같은 ENFJ들 만나면 좀 마음이 편해져가지고.
어쩐지 지금 좀 마음이 살짝 편해져가지고 <laughs> 되게 좀 딱딱하지 않아서 마음이 편한 것 같아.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음. 추구하는 연애 스타일이 있어요?
나 사실 유학생이라서 그래서 1년을 미국을 좀 다녀와야 돼서 학교가 미국에 있어서 그래서 좀 장거리 한 1년 기다려줄 수 있는 분?
아, 진짜요? 음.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좀 시간이 아직 있거든.
아,
한 내년 12월에
음, 음,
거라서.
네.
음.
어, 왜 미국에서 안 만나시고?
한국 여자를 한국 여자를 좋아해서
<laughs> 했어요? 음. 그러면 미국에서 학교 다니다가 마케팅 일을 하려고 한국 들어오신 거예요?
그냥 창업하려고 이제 휴학을 했지.
아, 언제 휴학하신 거예요, 그럼?
이제 한 1년 반?
어, 그리고 내년 12월?
1년 반 된 것 같아. 내년 12월에 이제 복학.
네, 다시 가시고. 오, 오, 유학.
그래서 아, 난 미국은 잘 모르고 이제 조기 유학을 이제 뉴질랜드에서 보내고 미국 영어?
네. 아, 오, 영어 잘하시겠네요.
어, 나중에 알려줄게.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영어 공부하는 거야?
아, 해야죠.
그 요즘 막 토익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
맞아요. 토익, 오픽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아, 맞아, 오픽.
네. 그래서 요즘 워홀 가고 싶어가지고 막 알아봤다가 <laughs> 워홀
나랑 같이 가면 되겠네. 통역은 해줄게.
통역 필요해서.
아, 근데 요즘에 다 영어 잘하더라고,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아, 내 주변에 다 잘하던데.
그래요? 오, 유학 어때요? 또 유학 가면 하고 싶었던 거 있거든요.
응? 어떤 거?
유학 가면 치어리더 동아리를 들어가고 싶었어요.
아, 그 만화, 그 럭비랑 이제 풋볼팀 치어리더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 그걸 해보고 싶었는데.
음, 어, 진짜 잘할 것 같아.
그래요?
뭔가 좀 응원이랑 공감 <laughs> 잘할 것처럼 생겨서.
아, 그래요? 거기선 동아리 같은 거 안 했어요?
나는 안타깝게도 코로나 시국이라서 학교 생활을 거의 안 했어.
아, 미국에서도 비대면으로 해요, 그러면?
다 비대면이라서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여기 온 게 좀 커가지고 사람 일 좀 모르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아, 음.
음. 그러면 주 5일 출근.
아니, 프리랜서에서 주 3일인데 일 많으면 더 나가고 없으면 3일.
뭔가. 음, 어, 나랑 너무 좋네. 나도 일을 프리랜서로 일을 해서.
아, 그래요?
그래서 평일에도
주 며칠이에요, 그러면? 그거 상관없이 그냥.
일 그냥 집에서 하거나 카페에서 하거나
음, 오, 카페에서 일하는 거 좋겠다.
글 쓰는 거 그런 거 마케팅하고 그런 거 주로 하다 보니까 시간은 좀 여유로운 것 같아.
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음, 음.
프리랜서 아까 방송,
네, 방송 쪽, 영상.
어, 그럼 영상 편집 잘하겠다.
그죠? 학과가 영상 쪽이어서.
아, 전공이 영상 편집?
네네. 영상 편집은 아닌데, 영상 쪽 학과예요.
음, 나중에 편집할 일 있으면 부탁하면 되겠다.
과 어떻게 되세요? 미국에서.
나는 마케팅.
아, 거기서 마케팅?
그래서 마케팅 관련한 일을 좀 하려고 마케팅 대행사 준비 중이야.
음, 그럼 취업은 한국에서 하시려고요?
어, 취업, 그냥 미국에 있을 일은 없을 것 같아.
오, 진짜요?
취업하더라도 한국에서.
음, 그럼 유학은 왜 결정하셨어요?
어, 나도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선택지가 미국밖에 없어서 사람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아, 아, 그래요? 음, 음, 저 완전 한국 토박이어서.
아, 토종 한국인이구나.
네. 또 막 다른 취미는 없으세요? 아니면 좋아하는 거?
다른 취미? 좋아하는 거. 어, 나 분위기 있는 카페 가는 거.
아, 카페 가는 거 좋아하세요?
분조카?
아, 네.
분조카 가는 거 좋아해.
분조카. 음,
그리고 그냥 먹는 거? 맛있는 거?
음, 왜요? 많이 안 드실 것 같은데.
어, 왜?
네?
아, 되게 많이 먹는데.
아, 그래요? 뭔가 관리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먹은 만큼, 먹은 만큼만.
먹을 만큼. 음,
음. 아, 운동 하는 거 있어.
저 운동 좋아하거든요.
아, 헬스, 피트니스.
한 헬스는 안 하고 주짓수 격투기 운동 좋아하고.
어, 의외다. <laughs> 어, 아, 되게 집순이 느낌 나가지고.
아, 진짜요? 아니요?
그래서 그런 격투기 안 할 줄 알았어.
네, 저 집에 잘 때밖에 안 들어가요.
아, 아, 맞다. 아까 ENFJ랬지.
네. 네.
어, 첫인상이랑 너무 다르다.
아, 그래요?
음,
제가 이게 붙임머리여가지고, 네, 원래 되게 주짓수 열심히 하려고 제가 머리 잘랐었거든요.
어, 단발. 음, 아, 단발인데 기르고,
그러다가, 아니요, 아니요, 이건 제 머리가 아니, 네, 붙임머리.
아, 붙임머리.
예, 신기하죠? 티 안 나죠?
어, 되게, 어, 티 하나도 안 나서,
제 머리 완전 이거예요.
어, 덕건 줄 알았어.
되게 운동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운동, 난 운동 피트니스밖에 안 해본 것 같아.
음,
피트니스랑, 아, 럭비 해봤다. 어렸을 때.
오, 학교에서요?
어, 되게, 우리 학교가 럭비가 좀 유명한 학교였어가지고.
한국에서요?
아니, 아니, 그 뉴질랜드에서.
아, 음,
럭비하고, 뭐, 다른 운동 막 안 해본 것 같아.
음,
주짓수, 그러면 벨트가 뭐야?
저요? 저 블루인데,
어, 부르면 얼마나 한 거지? 나 잘 몰라가지고.
한 4년 했어요.
되게 보기보다 강인하다.
아, 나보다 더 세겠다.
그럴 수도?
그러면 <clears throat> 내적인 이상형은 뭐야?
내적 성격이요?
어, 성격.
성격?
아까 외적인 거밖에 못 들은 것 같아서.
아, 아니에요. 저 재밌는 사람.
아, 재밌는 거. 아,
활발하고 재밌는 사람.
뭐라고 재밌는 사람.
외적인 이상형은 없으세요?
외적인 거?
손 차가운 거 말고.
내 얘기를 안 했구나.
네.
어, 나 좀 귀여운 사람?
음.
귀엽고, 토끼 같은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음,
음. 음.
손에 타투한 거.
오, 네. 언제 보셨어요?
아, 아까, 처음 보자마자 타투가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어, 이거 되게 안 보이는 건데.
아니, 내가 좀 손부터 보는 <laughs> 습관이 있어서.
어, 아, 손이 차가워야 돼가지고요.
아니, 아니, 아까 풋살 다시 봤어.
타투가 몇 개 있어요.
아, 언제 한 거야?
한 20살 초반?
음,
21, 둘. 네.
아, 타투 좋아하는구나.
네. 좋아하다가 이제 멈췄어요.
아,
취업하기 전에는 이제 안 하려고.
아, 손에만 이렇게 한 거야.
아니, 여기저기 있어요. 등에 용도 있고,
아, 그래? 어?
여기저기 있어요.
아, 등에 용이 있다고?
아니, 네, 용은 없죠.
아, 깜짝 놀랬잖아. 아, 막 레터링 그런 거 한 거야.
아, 저 좀 캐릭터 좋아해가지고 아기자기한 거 많이 있어요.
아, 난 타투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타투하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세요?
타투?
네, 보통 타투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아, 근데 뭐, 아기자기한 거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이레즈미나 그런 거만 아니면, <laughs> 아, 아까 용 있다 그래가지고, 어, 순간, 아, <laughs> 나 살짝 내정지 와가지고, 어, 아, 등에 용은 없지.
아니, 그렇게까지. 아니, 아니요. 아니, 용은 없고. 네.
어, 되게 의외다. 되게 전혀 타투랑 거리가 되게 먼 것처럼 보였어가지고.
왜요? 아, 그래요? 음.
타투.
음. 아, 되게 저를 좀 보는 이미지가 다 비슷하다 보니까 좀 그거랑 반대되는 걸 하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막 운동도 뭔가 하고.
나도 좀 첫인상 오해가 좀 많았어가지고.
아, 네, 그렇죠.
뭐 되게 막 가벼워 보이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막 가볍진 않은데.
<laughs> 그래요? 음, 음. 집에서 뭐 하세요?
그래서
집에 자주 안 있는다 그랬나?
집에서 주로 그냥 친구랑 연락하고, 그리고 커뮤니티 이런 데 좀 나가는 것 같아.
음. 아, 모임 같은 거요?
모임 같은 거 나가는 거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어, 좀 뭔가 혼자 있는 시간도 좋은데 좀 외적 자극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
오, 역시 엔프제. 아, 어, 모임 뭐, 어떤 걸 나가요?
어, 자기계발 모임도 나가고, 어, 독서 모임?
음. 아, 독서 모임 그런 거?
왜냐면 책을 잘 안 읽게 돼가지고 안 나가면.
아, 그쵸, 그쵸.
모임 혹시 나가는 거 좋아해?
저 나가는 거보다는 제 친구들 저랑 비슷한 애들 많아서 걔네랑 스터디 만들어가지고 스터디를 해요.
음,
근데 비대면으로 그냥 얘기를 많이 나눠요.
아, 어떤 스터디 하는 거야?
저도 독서하고 그냥 저도 마케팅이나 방송 쪽으로 진로여가지고.
어, 되게 잘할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그런 쪽 알아보고.
약간 틱톡 하면 잘할 것 같아.
저요? <laughs> 영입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아니, 잘할 것 같다. 음.
음,
쇼핑 다니는 거 좋아해.
어, 네.
음,
온라인에서 많이 하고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하고.
아, 그래? 나중에 같이 옷 사러 다니면 되겠다.
아, 네. 어디로 주로 쇼핑 가세요? 오프라인에서 사는 걸 좋아해요?
사실 온라인이 대부분이긴 한데 입어보고 싶을 때 그냥 무신사 이런 데 가는 것 같아.
음. 아, 홍대나 이런 데 있는 무신사요?
오프라인. 강남 쪽에 있는.
<laughs> 강남에 진짜 많이 가시네요.
음, 아, 거기가 되게 좀 편해가지고 익숙한데 다니게 되더라고.
음.
뭔가 장녀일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네. 네.
뭔가 K 장녀.
아, 그래요? 왜요?
되게 책임감 있을 것 같아서.
음, 그죠.
남동생
남동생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은데.
몇 살 차이?
연년생?
어, 아니요.
아, 아, 많이 난다.
남동생은 맞아요. 4살 차이인데.
뭔가 남동생 있는 누나처럼 생겨가지고.
누나처럼 생겼어요? 그래요? 그거 어떻게 생긴 거지?
음. 대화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그래요? 음. 아, 그리고 제 사촌 동생들도 다 남자애들이어가지고.
남자가 주변에 많구나.
<laughs> 네, 남동생들이 많아요.
남동생들이.
네. 그래서 어릴 때 좀,
아, 그래서 막 주짓수 배운 거야?
아니, 그래서는 아닌데. 좀 여성스러운 면이 많이 없었죠.
어, 지금은 좀, 아, 남동생들 많으면 남자가 되게 잘 알지 않나?
지금 노력하고 있죠. 그거랑 다르던데요.
아,
네. 저 잘 눈에 뭐가 들어가가지고.
음, 캐릭터 진짜 좋아하나 보다.
저희 30분 소개팅 끝났습니다.
좋았던 점은 대화를 되게 편하게 잘 이끌어 주시고 막 중간에 제가 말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는데 먼저 질문도 잘 해주시고 칭찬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해서 되게 매너가 좋으셔서 좋았어요. 아쉬웠던 건 같이 말을 <laughs> 편하게 하고 싶어서 반말을 제안했었는데 뭔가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된 것 같아서 아쉬웠고, 질문을 할 때 제가 질문했는지 질문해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대답하고 대답하고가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뭔가 항상 그럴 때마다 한 사람만 대답하고 끝난 것 같아서 좀 많이 긴장하신 게 느껴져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좋았던 점은 일단 되게 귀엽게 생기셔서 좋았습니다. 아쉬웠던 부분은 저도 반말하고 여성분도 반말을 하실 줄 알았는데 저만 반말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제가 좀 거만해 보이진 않았나 <laughs> 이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좀 타투가 좀 많이 아쉽지 않았나. 표정 관리를 좀 했어야 되는데 너무 티가 난 것 같아서 제 태도도 좀 아쉬웠습니다.
아, 모르겠는데요. <laughs> 제가 넘겨짚는 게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저희 같은 성격이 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어서 뭔가 겉으로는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았는데 또 속으로는 아닐 수도 있어서 등에 용이 있어서 <laughs> 싫어하시지 않을까요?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습니다. 여성분께서 여우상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저한테 여우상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서류는 통과되지 않았나. <laughs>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겠습니다. 사실 타투가 너무 걸려서 걱정이 됐던 것도 사실인데 그 외에 다른 매력을 제가 많이 못 본 것 같고, 또 소개팅하는 도중에 본인이 또 반전 매력인 걸 되게 선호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타투 하나만이란 이유로 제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애프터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다 너무 외적인 부분도 제 취향이었고 성격도 너무 잘 맞았는데 그래서 더 알아가고 싶었는데 제 해외 장거리는 진짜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걸 들었을 때 되게 뭔가 확 네, <laughs> 마음을 좀 많이 내려놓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laughs> 해외는 기다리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져갈 때 가없는 꿈 놓지 못해 하염없이 길을 헤매고 있네. 내 마음과 내 두 눈이 그 한숨을 뒤로 한 채 울었었네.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ng. 내 안에 모든 멜로디 그대 안에.